저는 중대 발표가 있습니다. 전국 열다섯 개 국가 첨단산업단지 조성 후보지가 발표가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좀 공개도 해드리고 어떻게 해야 되나 우리가 계획도 좀 잡아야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제가 제 얼굴보다는 다른 걸 좀 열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보도 참고 자료가 나왔고 지금 산업통상부 장관과 동부 국토교통부 장관이 비상경제민생회의를 개최해갖고 뭔가를 많이 보도자료를 내놨어요. 그런데 우리는 사실 투자를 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이 보도자료도 중요하지만 여기서 이제 포인트를 찾아낼 것 같습니다. 어디에 이런 첨단 산업단지가 될지를 한번 보도자료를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 디스플레이, 이차전지, 바이오, 미래차, 로봇 이런 것들로 한다고 합니다. 자, 나왔네요. 국가산업단지 후보지 선정 내용 이렇게 나왔습니다. 일단 경기도 용인이 가장 사이즈가 크네요. 칠백십만 평방미터 반도체고요. 그래서 경기, 대전, 충청, 광주, 전남, 전북, 전북은 두 개, 익산과 완주, 경남, 대구, 경북도 세 군데네요. 안동, 경주, 울진, 그리고 강원 이렇게 열다섯 개 후보지가 선정이 됐고, 제가 알기로는 이 열다섯 개가 오늘 뭐 갑작스럽게 발표된 게 아니라 미리 후보지에서 계획이 됐던 그런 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보도자료를 여러분들한테 좀 더 구체적으로 제가 작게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이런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몰래 알고 있는 거를 공개하는 게 아니고요. <laughs> 사실 이 보도자료를 쭉 내려보면 여기에 구체적인 지역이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이 보도자료는 유튜브 댓글에 어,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볼 수 있고 다운받을 수 있게끔 해드릴 테니까 꼭 한번 다운로드 받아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경기 용인 남사읍입니다. 남사읍이고요. 대전은 유성구입니다. 백육십만 평, 오백오십만 평방미터. 충남 천안의 성환읍 사백십칠만 평방미터, 백이십육만 평입니다. 충북 청주 오송이죠. 오송, 오송역 있는데 구십구만 평방미터, 삼십만 평이고 철도 육성 사업을 합니다. 충남 홍성 홍북읍 이백삼십육만 평방미터, 칠십일만 평, 수소 미래차 이차전지 등이고요. 광주 광산 백만 평이고요. 미래차. 전남 고흥 봉래면 우주발사체입니다. 오십이만 평. 그리고 전북 익산 왕궁면에 육십삼만 평, 식품과 푸드테크.
전북 완주의 봉동읍에 오십만 평 수소 저장 활용 제조, 제조업, 그리고 경남 창원 북면에 백삼만 평 방위 원자력, 대구 달성군의 백만 평 미래자동차 로봇, 경북 안동의 풍산읍 사십만 평 바이오의학이고요. 경북 경주 문무대왕면, 경주답게 면이 좀 특이하네요. 문무대왕면 사십육만 평 소형 모듈 원전이고요. 경북 울진 죽변면에 사십팔만 평 원전 활용 수소, 마지막으로 강원 강릉 구정면에 이십팔만 평 천연물 바이오, 이렇게 열다섯 개가 후보지로 지정이 됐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뭐 면 정도로 알려드릴 게 아니고, 그럼 구체적으로 어디가 후보지가 됐는지 잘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안 나와요. 지도를 한번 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부터 볼 거냐면 강릉부터 볼까요? 자, 강원도 강릉시 구정면 여기 있네요. 그 지자체에서 여기를 선정해야 되겠다는 자료가 또 나왔는데 한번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냐면 대상지가, 자, 지금 강원도 측에서 내놓은 후보지는 요렇게 남강릉 인터체인지에서 이렇게 올라와서요, 요렇게 금광리라고 여기 있죠? 여기가 대상지입니다. 물론 이게 확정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꼭 참고하셔갖고 하시길 바라고, 요 금광리라고 쓴 요 부분, 남강릉에서 이렇게 올라와서 요 금광리라고 쓴 이 부분이 대상지로 예상이 됩니다. 또 볼게요. 자, 두 번째는 경북 울진 죽변면이네요. 울진 죽변면. 죽변면은 여기 이렇게 동해선이 지나가는데요. 여기 죽변항 서측으로 여기가 예정지입니다. 이 지금 후정리라고 쓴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이 예정지로 보여집니다. 후정리 쪽. 경주? 경주 볼까요? 문무대왕면. 제 설명을 들으시고 제가 이 자료를 링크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그걸 자료를 보시고 꼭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경북 경주시 대양 문무면의 후보지는 이 동경주 인터체인지 여기 이 부분입니다. 열다섯 개 후보지 중에 여기가 나왔고요. 이게 지금 사십육만 평 소형 모듈 원전이 여기에 후보지를 잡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바로 안동으로 가겠습니다. 안동의 풍산읍, 풍산읍의 바이오의학, 여기는 서안동 인터체인지 바로 위에 노리, 여기에 후보지가 선정되었습니다. 안동 종합물류단지 바로 북측으로 노리에 앞으로 후보지가 설정되어 있는 상태고요. 다음 대구 달성군 어디에 예정되어 있냐면 여기 낙동강이죠. 요 낙동강 이렇게 돌아가는 코너 있죠. 내륙 고속도로 있는데 여기에 들어올 예정입니다. 예정이 아니라 후보지죠. 후보지. 낙동강 남단 이렇게 꺾이는 부분 요 밑에 성하리나 이 원교리 요쪽으로 후보지가 예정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로 다음 창원 북면. 대한민국 북면이 많을 텐데, 자, 여기 백월산이라고 쓴 부분이 있죠. 백월산이라고 쓴 부분 요 칠십구 번 국도에서 요 백월산 요 사이 월촌리 쪽 요쪽에 후보지로 선정되었습니다. 이 석산리 이 도로하고 요 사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여기에 후보지가 선정되었습니다. 다음 전라북도 완주군 봉동읍의 오십만 평은 정보가 좀 미흡하네요. 이건 이건 확실치는 않은데요. 요 익산 제이씨 있죠? 요 구암리 쪽, 요 구암리 쪽으로 후보지가 예정된 것 같습니다. 자, 계속 볼게요. 다음은 익산 왕궁면. 여기는 예상컨대 요 흥암리로 예정된 것 같습니다. 흥암리 쪽. 어디까지나 예정이고 예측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고사항으로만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고흥 봉래면. 봉래면 자료는 따로 오진 않았네요. 이건 조금 자, 검토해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광주 광산구. 광산구의 이 이십이 번 국도 요 끝, 광산구 끝쪽으로 후보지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는 어디죠? 홍성이죠? 충남 홍성, 홍, 홍북읍 후보 예정지는 요쪽, 용산리 쪽, 용산리 쪽이 후보지로 예정되어 있다. 아마 여기 홍북읍 외에 요 철도를 기준으로 이쪽으로 있지 않을까? 화양역 이쪽으로, 화양리, 용산리 이쪽. 청주 오송읍, 오송읍은 오송역 바로 북서쪽 여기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상봉리 쪽하고 여기 오송역 북서측으로 후보지가 예정되어 있고요. 이제는 천안 성환읍입니다. 자, 성환읍의 성환역으로 이렇게 따라 북쪽으로 올라가면 이렇게 길이 이렇게 나눠져 있는 삼십사 번 국도가 보이실 겁니다. 삼십사 번 국도 요 사이, 여기 연수 저수지라고 있죠? 요 일대가 후보 예정지입니다. 성환읍 예정지, 연수저수지 일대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대전 유성구 서대전 인터체인지 있죠? 요 바로 위쪽 홈플러스 있는데 서측으로 여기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하나 더 남았죠? 용인 남사읍. 아, 남사읍 안 왔네 아직. 잠시만요. 남사읍 후보지는 아직 저에게 정보가 오지 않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정보가 오다 보니까 제가 사실 이걸 준비하고 있지 않았는데 갑자기 오니까 여러분들한테 좀 알려드리고 싶어갖고 이걸 좀 폈어요. 폈는데 실시간으로 계속 정보가 오니까 제가 그 지역까지도 살짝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생방송이든 아니면 제가 이걸 편집해서 올려놓든 간에 여러분들이 한번 좀 차분하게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도 지도를 한번 검색을 해보시고 이러면서 좀 계획을 잡아보시고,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제가 이 보도자료를 링크를 통해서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게 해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근데 이렇게 보면 경매 물건이 보고 싶단 말이야. <laughs> 직업병이라 그런지. 그래서 경매 물건 한번 볼까 봐요. 자, 이런 개발되는 지역의 인근은 아파트 같은 거는 좀 그렇고요. 토지 쪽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최다 아파트네요. 네, 제일 먼저 나온 거 볼까? 만 구천 평 사이즈가 크네요. 크면 좋죠. 만 구천 평에 십억 싸네요. 엄청 싸고요. 가등기, 가등기. <laughs> 야, 내가 딱 보니까 이거 별거 아닌 가등기 같아요. 어, 그래서 이십억, 이십이억에서 십억으로 떨어졌나? 택지개발지구, 네, 개발제한구역 난리 났습니다. 자, 제가 오늘은 설, 물건을 설명드리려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 게 아니고, 이렇게 발표가 되면 저는 습관적으로 그 지역이 뭐가 있나 한번 검색을 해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이 방송을 한번 차분하게 한번 더 보시고, 그리고 보도자료도 한번 차분하게 보시고, 또 차분한 시간에 경매 검색도 한번 해보시고, 전 이제 약간 주먹구구식으로 경매 검색을 했는데 아까 제가 알려드린 예정지 거기 인근으로 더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급하게 발표된 자료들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좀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그, 그런 게 있습니다. 첨단 산업단지 조성에 대한 이야기를 급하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린 건 뭐 조성 계획이 있으니까 투자를 잘 해보자 이런 게 주 목표지만, 여기서 후보지에서 탈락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는 오히려 거품이 껴 있었기 때문에 실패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거 아십니까? 여러분들도 제 마인드나 소신처럼 보유하고 장기 미래를 보고 있습니까? 지금 대한민국의 미군 부대 등 외국에서 이제 주둔하던 부대들이 많이 빠졌습니다. 자, 미군 부대만 빠지면 너무너무 좋겠다. 왜? 미군 부대에 옛날엔 사람이 많았지만 지금은 부대만 있지 사람이 거의 상주하지 않아서 거기 상권이나 이런 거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거든요. 미군 부대가 이제 평택으로 싹 빠지고 심지어는 용산에 있는 것도 철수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빠지면 좋은 거죠. 그럼 그 빈 부지에 뭐라도 들어와야죠. 제가 그 파주 또는 동두천 이런 쪽에 미군 부지에 동네 사람들이 교도소라도 들어오면 좋겠다, 거긴 면회라도 오는 사람이 있으니까, 이런 말을 들을 정도로 미군 부대 인근이 한산했었습니다. 빠지고 나니까 가격이 쭉 오릅니다. 그리고 교도소 들어온다니까 가격이 쭉 빠져요. 교도소만 들어온다 그러면 좋다 그러더니, 그리고 또 이제 교도소가 취소되고 뭐 학교 들어온다니까 쭉 오르고요. 학교 아니고 딴 거 들어온다니까 또 무산됐다니까 쭉 빠집니다. 그 개발 계획이 이렇게 한번 잡히고, 우리나라는 정치 구조에 따라서 정치인들이 또 거기에 뭘 유치하겠다 이런 허풍도 좀 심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뭐 맨날 뭘 유치하겠다 하다가 안 한다, 한다, 안 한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수없이 반복합니다. 거기 한 삼십 년 사신 현 이장님은 이렇게 보면서 서울 사람들이 쭉 들어왔다가 쫙 빠지고 쭉 들어왔다가 쫙 빠지고 이런 거를 수차례 보고 있습니다. 그럼 그 이장님들은 저게 뭐 하는 짓인가? 왜 서울 사람들이 우리 동네 왔다가 갔다가 왔다가 갔다가 그러면서 결론이 뭐냐? 그러면서 우리 동네 땅값이 너무 올랐다는 거야.
옛날에 십만 원 하던 게 지금 이백만 원, 삼백만 원 했다는 겁니다. 그럼 무슨 얘기입니까? 올랐다 떨어졌다 올랐다 떨어졌다 하면서 수평선을 그은 게 아니고 올랐다 떨어졌다 하면서 계속 상향했다는 얘기입니다. 이왕이면 싸게 사는 게 좋으나 우리가 큰 소신과 큰 원칙, 철학이 있다면 물가는 상승하고 인간은 진화하고 진화하는 인간이 반드시 필요한 건 부동산이고, 이런 종합적인 결론을 보면 우상향하는 게 맞습니다. 올랐다 떨어졌다는 이상한 현상이 아니라 당연한 현상이죠. 지금 위를 보지 말고 뒤를 이렇게 돌아보면 많은 굴곡, 내 인생, 대한민국, 전 세계, 부동산 모든 게 다 굴곡을 타면서 올라갔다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큰 그림을 본다면 부동산 투자는 전혀 어렵지도 않고, 그리고 부자가 되는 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큰 그림을 보는 사람은 아주 극소수에 불과하고요. 바로 닥친 이것만 보고 있죠. 부동산이 떨어지니까 팔고요. 예금이 올라가니까 은행에 넣어놓고요. 또 예금 떨어지면 은행에서 빼고요. 예금 떨어지면 부동산 오르니까 그 부동산 사고요. 또 부동산 떨어지면 팔고요. 난 부동산을 수십 개 사고 팔았는데 돈 번 게 하나도 없죠. 그런데 가만 좀 깊게 생각하면 부동산은 무지하게 올랐죠. 그래서 눈앞의 것을 보기 위해서 사고 파는 것을 자주 한다거나 돈 못 법니다. 부자 안 돼요. 그게 바로 철학이고 그게 바로 원칙이고, 아까 경매를 배운다고 하시는 분, 토지를 배운다고 하시는 분, 그 원칙이 없으면 지금 다 경매 배우고 토지 배워서 한 사람들이 경매 당하는 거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부동산 잘못 산 거 같아요? 그 부동산 잘못 샀으면 나도 잘못 샀지. 그거 경매 받는 사람이 난데. 부동산을 잘못 산 게 아니라 본인의 철학이 없는 겁니다. 반드시 명심하셔야 돼. 아무리 좋은 기술을 배워도 여러분들이 철학이 없으면 안 됩니다. 심지어는 저는 사람을 보고 대화를 하면 이 사람은 부동산이랑 맞지 않는다, 투자랑 맞지 않는다 정도를 맞출 정도로 돼버렸어요. 반대 이 사람도 있겠죠. 야, 이 사람 부동산이랑 맞겠는데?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그게 뭐냐? 그 사람이 철학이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오늘도 얘기를 했으니까 듣긴 했으나 그 철학을 여러분들 몸에 갖고 가고 실천하는 건 여러분 몫이기에 그것만 할 수 있으면 여러분들 다 적어도 나만큼은 하지 않을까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청출어람, 왜 경매대마왕님은 이런 좋은 정보를 공유하십니까? 어, 공유하면 좋잖아요. 뭐가 불만이야? 혹시 경쟁자가 나오면 어떡합니까? 나랑 경쟁 좀 하자고요. 경매대마왕한테 배워서 경매대마왕과 경쟁한다, 또는 그거보다 더 넘어섰다, 이런 사람 왜 안 나와? 제가 뭐 진짜 비법은 숨겨놓고 안 알려주나? 그런 것도 아니에요. 다 알려주는데 실천을 안 하는 것 뿐이니까 여러분들이 실천을 하셔갖고 청출어람 한번 경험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청출어람 하시고 세금 많이 내세요. 감사합니다.